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대품이 나와가지고 어, 연을 먹인 걸 물에다 넣는 영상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찍는 동안에 제가 말이 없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연기가 너무 나가지고 입을 가려야 되기 때문에 영상 잘 봐주세요. 이렇게 넣었다가 이렇게 빼면 색감이 이렇게 나와요. 어? 이거 조금 씻어야 돼. 응? 너무 뜨거워가지고. 좀 기다려. 기다려. 이렇게 색깔이 물에 들어가기 전에는 이게 연을 먹어서 잘 색깔이 안 나와요. 근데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빼면 이런 색감이 나오는 거예요.
한번 털어가지.
응?
한번 털어가. 뒤집어갖고.
아, 언제 그거 털어. 무거운데. 지금 물에 지금 들어가는 아이는 오, 사이즈가 지금까지 나온 것 중에 굉장히 큰 건데 이런 노란 색감이 나오는 거예요. 노란 색감. 여기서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 어, 뒤집어. 이거는 빨간색. 색감이 잘 안 보이시죠? 색감이 빨간색.
어, 어, 어이구, 휘청휘청하네. 물에 들어가기 전에 이런 색감인데 들어갔다 나오면 어, 요 색감이에요. 아, 무게가 있어가지고 여기 옆 칸으로. 어? 이것도 큰 거네. 색감이 노란색이에요. 이렇게 노란색. 어, 무게가, 무게가 상당해. 또 색감이 이렇게 들어가기 전에는 이런, 물에 들어가기 전에는 이런 색감인데 제가 한번 물에 넣어볼게요. 물에 들어가기 전에는 연두색인데 물에서 나오면 그런 노란색.
그러면 이렇게 초록 색깔. 여러분 큰 거 하나 나왔어. 어? 큰 게 또 하나 나옵니다요. 색감이 이렇게 이렇게 노란색 변하는 거. 어? 꼬다리가 안 보여. 어? 여기도 큰 거 있네. 어, 물에 다 안 잠겨. 어떡해. 이게 물에 다 안 잠기면 안 되거든요. 어, 여기도 안 잠겨.
이게 물에 다 안 잠기면은요, 색이 변해요. 일정하지가 않고. 그래서 물에 다 들어가야 되거든요. 물을 한번 다 됐어?
조그만 거 세 개 있는데 안 나오네.
어, 꺼냈어. 다 됐어? 아, 이제 물에 들어가는 거는 이제 작업이 다 끝났어요. 오늘은 대품이 어, 나와가지고 저기 나 고무장갑 하나만 줄래요?
이거 지금.
하나만 딱 보여주게. 조금 전에 물에 들어가지 않았던 아이, 정말 멋진 아이가 나와가지고 제가 그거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요 물소리 들리죠? 뜨거운 이 물이 지금 바로 들어가가지고 제가 면장갑을 끼고 뜨거운 이게 연기가 나가지고 잘 안 보여요. 이게 지금, 지금 이걸 물에서 꺼내 놓으면 지금 이거 자, 보세요. 이걸 물에서 꺼내 놓으면은요, 이게 뜨거운 열기 때문에 연이 사라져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어느 정도 식을 때까지 물에다 담궈 놔야 돼요. 오늘의 영상은 어, 이렇게 톱밥에서 연을 먹인 아이들 이렇게 통 속에 들어간 영상입니다. 여러분 고맙고 감사합니다. 제 핸드폰이 완전히 잿더미로 다 뒤덮였네. 네, 감사합니다.